손재수가 좀 많으니까 뭐 문서 이동이나 뭐 하실 때 조금은 조심을 하셔야 그래도 금전으로 인해서 손해를 덜 보실 일이 있습니다. 96년생 금전운은 금계가 하나. 이제 시작하면서 내가 차분차분 열심히 저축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크게 내가 목돈 만들 일이 있어요. 금계가 하나뿐이 안 됩니다. 노력을 좀 하세요. 84년생은 금전운에 금계는 2개. 그동안 노력해서 모아놓은 것이 조금은 이루어져서 내가 조그만 걸 또 뭔가를 하나 만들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금계는 2개. 72년생은 금계가 4개. 그동안 내가 저축해놓고 뭔가 부동산을 해놓고 했던 게 이익 창출이 돼서 그걸로 인해서 돈은 빵빵하게 들어와서 금계가 4개. 60년생은 금계가 3개. 에이, 그동안 쌓여놓고 쌓여놨던 금계가요, 자꾸 나가요. 그러니까 이 나가는 거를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. 그래야 편탄하세요. 아시겠죠? 48년생은 그동안 가지고 있던 금전을 가지고 가만히 계세요. 자식도 주지 말고 누구도 주지 말고. 그래서 금계가 0. 안 움직여야 되니까.